이 t 에이 n k 내가 not a post player. I'm 우리 우리는 o 안먹힌생각 생각하고, m not a 그 o 그리고 l a y e r I'm not a post player. I'm not a post 가 l a y e r I'm not a post player. I'm n o 이 a p 같 s t player. I'm 아 o t a post p l a y e 약간 헷갈리네요 쉬고. 오케이 가도 돼 슈브 봐 응. 헷갈리죠? 아닌가? 헷갈려 이게 아 저도 헷갈립니다 바지랑 위에랑 조금 아 풀백은 저랑 종이분들은 힘들 것 같은데 흑각이다 네. 저고했어 내가 콜할게 아, 아 오케이 내가 키가 되니까 벌려주고 압박좋다 개 좋다 촘촘촘촘 촘촘. 그렇지 벙커 끝까지 끝까지 꺽 어? 가운데 아니 쏘리 안 쏘리 보이죠, 안 보이죠. 아 순간 모여있으니까 이게 안보이죠 안보이죠 아 안보인다 니까 나이스 진짜 안보이나 보네 <laughs> 뭐야? 따로 따로 보면 괜찮은데, 순간 야 따로따로 보여. 괜찮은데 여치면 순간 막움직여 음. 내가 안 보여. 야 되는 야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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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 내가 내가 움직보 내가 보 내가 움 내가 오 길러 쪼 까도 될것같 은데, 정확 된다안 돼, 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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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, 도 돼, 안 돼, 도 돼, 한 돼, 들어옵니다. 오케이 y o 나 a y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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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a 보다 k a y Okay. Okay. o k a 로 Okay. o 에 a y o 라 a y o k a 다 o k 지 y Okay. o k 지 y Okay. o k 지 y o k a 나 S나 그런 거 봐요 y Okay. a 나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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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또... 오케이, 아이고, 아, 파크저팀이요 튀겼어. 오케이. 앤트니 생겼다. 일단 해야겠다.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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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내가 고락해. 이번에 알았죠? 소영님 네. 올라와요. 여기 지코박 님뛸 준비하시고. 오케이. 아, 응. 밀렸다. 누구야 제? 앤트니 팀. 케비닝 와. 나폴. 뭔지. 아 더블입니다. 야, 콜은 웬만하면 제가 할게요. 콜 천천히 해보자. 이거 저 자리에는 윙백이 올라와서 공격이 나을 것 같아. 너무 루즈해진다 일어서 나 시작하니까. Hey, hey, hey. 아, hey, hey. Do you know me? o s a Hey, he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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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e 저거 그냥 컴퓨터가 준것 같은데? 어 이거 어이젠 패스가 안 되냐? 뭐 업데이트했어? 일차 패스를 내가 받았어요. 아 짤면 응. 안될 수도 있을 텐 안쪽으로 갈게요 판달님. 사실 응. 들어가는 거. 있어. 거 아, 쏘리. 라기다 상대 풀백 다 올리거든요. 어, 저희 네. 카테쪽에 계속 서 있을게요. 네. <laughs> 올렸다 내렸다 많이 하면 그럼 윙에서 윙으로 뚫으면 되겠네. 그렇다고 본인 강한 나오는데. 하버니. 아 일부러 그것만 하는 건 아니고. 형, 이거 한번 크로스 안 되겠다. 아비. 아비. 아, 또한데 왜 이렇게 밀지는 못해? 아, 우리 뭘? 인어조에서 아, <목소리> 중미 주고 침투해봐요. 중미 보고 들려라고. 지금 패스루트 보면은 이안이한테 가다 결국 짤리거나 이안님한테군수라다 짤리거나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둠이 올라가다 뭐... 츤이 <laughs> 같이 올라갈게요. 원포. 우와! 아비! 어리! 없다네 중미 컴퓨터라서 신경써줘야 돼라인오 어. 그냥 인로 때려. 인로 때려. 아 그쪽으로 뻥하라고? 아 시간 없으니까 뻥때리는 거지. 아직 음, 5 분. 거들하는 줄 알았어. 아. <laughs> 지금 저 뭐냐 한글님하고 엔투하고 우리가 윙어나 스텔커가 앞라인 깊게 들어가 있을 때컵백이라던가 그런 거 받기는 했어? 경기 도중에? 공이 그렇게 막 도는 느낌이 아니었어 뭔가 자꾸 공을 내가 받고 내가 막 찔러주고 그래야 되는 거지 둘, 둘 중에 하나지 중미 용을좀더 하면 좋을 거 같아 지금 중미가 앞으로 밀어주면 더 이상 이제 중미한테 공이 안와 나는 좀 그냥 아까 마지막에 그냥 갖고 오는걸로 해야 되는데 자꾸 내가 전개를 하겠... 나이스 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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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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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너무 좋았어요 아, 의 가... 중미 중미 안녕요로 r 요 s s What? What? I'm 아, sorry. w h a 아 a 사이드 볼게. 아 이게 어. 안 뺏긴다고. 어사 어. 어, 좋아. 내가 떨어게 어? 오케이. 반대. 벌려 벌리미 들어가세요. 크로스를 줄게. 들어. 트러... 아 네. 닦고. 일 팀. 우와. 쏘리. 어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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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Sorry. 웃음> 슈팅. 미안해. 땄다 <laughs> 땄다 땄어. 나이스. 좋고요. 위에 가운데. 아이, 까비. 아, 자꾸 이렇게 가냐. 보럼 보라, 보라한테 주신 거죠? 네. 네 그러니까. 소리야. 보라한테 주고 제가 받으려고 딱 들어가는 거였었는데. 아, 나 이제 진짜 패스 뭐안 되겠다. 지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이안님이 거의 중미 역할하고 있거든. 뭔가 느낌이.

아라인 그러면 더 밑까 앞으로. 네. 주, 뭔가 중미가 좀더 활약할 수 있는 그거를 일부러 만들어 주세요. 이안이. 응? 음, 야, 왜 뭐야? 음, 와. 와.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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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와. 와. 대단한데 슈팅을 마구 하는 거 봐. 존나 아프네, 생각. 아니, 왜 저러고 왔지? <laughs> 아니, 나 아니야. 한게 아니네. 예. 돌려요. 에 자, 만들어봅시다. 숨미 이용해도 돼요. 형. 굿. 굿. 아, 준비가 지금 그거구나. 예, 알았어. 그래. 틀어진 에이. 거. 예, 네, 그거 가만하고 해야 되거든요. 최 봐도 돼. 여기 지금 들어온 놈 없어가지고. 끝까지 끝까지, 괜찮아. 슈팅. 파리. 됐다. 이게 사실 우리가 실수, 우리가 실수하는 걸 인정할 만한 상황이어서 우리가 카운터를 맞아야 이게 여유로운데 지금 어 여걸 실수한다고 이런 장면이다 보니까 우리 팀원들이 예측을 못해 다그렇고 보라 내고 하나는 다 보라 보라 아 중원이 비는구나 올릴게 쏘리 내가 볼때 중미 갈수 있으면 중미 가서 이안님을 최대한 아껴봅시다 이안님 그래야지 이안이 높은 곳에서 받을 수 있어 낮은 곳에서 이안 줘버리면 이안님은 거기서 끝나는 거야 이안 따요 야 테스트 눌렀는데 내거야내거야안되면 크로스 아이씨 뒤뒤뒤뒤뒤 다운되나? 이안아? 아이스 보라 아 이거 보라 출라하는거 아, 아까비 응. 들어간다 어우 만들던지 재보뜨게요 컷백 야 겁나 쉽게 들어온다 진짜 팔국다니까 <laughs> 지금 빨강. 아 부상 당하셨네? 아가 걸렸어. 내가 걸렸어. 내가 걸렸어. <laughs> 다시 까비 밑에 까비아 소리요. 아, 아. <laughs> 생, 생각이 안 맞아서 그런가. 근데 아까 왜이안님 걸렸지? 모르겠어요. <laughs> 링크 쭉 빨려서 그 쪽으로 뛰더라고요. 까비. 끝까지 끝까지 괜찮아. 들어오는 거잡볼게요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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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r. I sir. I sir. I sir. I s i 니 야, 이 칸이로. 엔트님 시체. 시체? 아니, 영혼. 영혼. <laughs> 뭐, 이렇게 빨간색이네. 빨강이야 빨강. 아, 계속 이하진것 같아. 그냥안 되면 때려. 갈. 이거 이이혼 한번 죽이 줘 봐. 아, 아까. 마지막 好的。Vale.